안녕하세요 여러분, 안발렌티나입니다. 오늘은 그 구하기 어렵디 어렵다던 포켓몬빵을 제가 구해왔습니다. 그래서 포켓몬 초코롤빵을 단 한 봉지 먹방할 거예요. 제가 그러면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스티커 주피썬더? 보이세요? 주피썬더가 나왔어요. 사실 저는 잘 모르는데 이게 먹어보고 싶어가지고 산 거라 어떤 게 나와도 상관없습니다. 그릇에다가 먹어볼게요. 그릇을 가지고 와서 잘 먹겠습니다. 엄청 포슬포슬해요. 우리 예전에 어릴 때 먹던 그 맛 그대로 같은데? 입천장에 다 달라붙는 맛, 이에도 다 달라붙는 맛. 약간 롤케이크 같달까? 제가 원래 단 걸 잘 안 먹어요. 근데 옛날에 케로로 빵인가 아세요, 여러분? 케로로에도 이런 롤빵 있었거든요. 케로로로 나온 거. 그랑 맛이 똑같아요.
응? 스스로 하고 스스로 소름 돋았어. 확실히 근데 우유랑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아니면 따뜻한 아메리카노. 저는 단 한 봉지 먹방이기 때문에 저는 그냥 물도 없이 우유도 없이 커피도 없이 이것만 먹을게요. 포켓몬빵? 응? 응? 초코 크림이 이렇게 있네요. 다 먹을까요? 안에 약간 초코칩 같은 게 박혀있어요. 다 먹었네? 끝! 이 주피 썬더를 얻음과 동시에 끝났습니다. 오늘 제 먹방 <laughs> 단 한 봉지, 이게 정확한 명칭 돌아온 로켓단 초코롤 포켓몬 띠부실이 들어있습니다. 이게 그 전 주피 썬더가 나왔고요. 이로써 제 포켓몬 단 한 봉지 먹방은 끝! 잘 먹었습니다.